오늘 말씀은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육 절입니다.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어려운 정도가 낙타가 바늘귀에 들어갈 수 있는 정도다. 거의 불가능이죠. 왜 그렇게 어려울까요? 돈이 많을수록 하나님을 못 받아들입니다. 돈만이 아니죠. 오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지혜롭거나 능하거나 문벌이 좋으면 믿음으로 들어서기가 어려운 현실이죠. 초대교회 당시지만 지금도 조금도 변함이 없습니다. 오늘은 하나님께서 낮은 자를 쓰신다는 사실에 대해서 나누기 원합니다. 교만은 인간의 본성입니다. 그 생생한 증거가 누구나 자존심을 가진다는 사실이죠. 자기 존재를 강하게 의식하는 거예요. 그것이 교만의 본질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셨죠. 그래서 자기가 스스로 존재한다고 생각합니다. 누구나 자신이 왕이라고 의식합니다. 자기 세계에서는 자기가 왕이죠. 이것이 믿음에서 첫 번째 걸림돌입니다. 첫 번째 정도가 아니라 그 자체가 영원한 멸망의 길이죠. 믿음은 그 인간됨이라는 것을 뛰어넘지 않고는 불가능입니다. 자존이라는 게 당연하지만 어디까지나 창조주 하나님 안에서의 자존입니다. 믿음은 자신의 선택에 달렸죠. 하나님인가 나인가. 하나님을 모른다면 신인가 나인가. 물론 이것도 진정으로 섬기는 게 아니기 쉽지만서도요. 근데 사실 믿는 것도 일종의 특권입니다. 왜요? 하나님이 믿게 하시는 것이니까요. 우리가 아는 보통 인간됨 가지고는 하나님을 알고 믿는다는 게 어려울 수밖에 없죠. 궁극적으로는 마음 바탕의 문제입니다. 교만한 본성에도 얼마든지 겸손한 마음 바탕 가질 수 있죠. 그게 사람 앞에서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의 겸손입니다. 어쩌면 이것마저도 하나님이 넣어두신 게 아닐까요? 창조주시니까요. 하지만 그 이상은 우리가 헤아릴 수 없는 하나님의 세계죠. 자, 그러면 본성이 교만한 인간을 하나님께서 믿게 하신다. 왜 믿게 하세요? 물론 구원하시려고. 하지만 그게 나만 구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일꾼으로 쓰시려 하시는 거예요. 많은 크리스찬들이 믿고 다 된 줄로 알고 자신을 구원하신 하나님 뜻에 대해서는 마음 안 쓰고 있기 쉽죠.
하나님이 우리 하나하나를 지으신 것은 쓰시려고 지으셨어요. 그래서 세상에 보내셨고 그래서 믿음 안으로 부르셨습니다. 물론 믿는 것이 먼저이지만 믿었다면 그저 하나님의 자녀이기만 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도구, 또 예수님이 세상 속에서 쓰시는 일꾼입니다. 이거 선택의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입니다. 중요한 포인트는 우리가 자기 뜻이 강할수록 하나님이 쓰시지 못합니다. 이 자기 뜻이라는 건 당연히 육신적이고 당연히 하나님 뜻을 거스릅니다. 이것이 성경에서 말씀하는 완고함이고 굳은 마음입니다. 그러면 부드러운 마음이 뭐예요? 내 뜻, 내 주장, 내 고집이 약한 거죠. 약한 것이라기보다 하나님 뜻 앞에 자기 뜻을 꺾어서 굴복하는 거죠. 이것이 하나님 앞에 겸손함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쓰시는 일에서 그 무엇보다 중요한 면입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은 다르게 말해서 지혜롭거나 능하거나 문벌이 좋을수록 자기 인식이 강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이 굳다는 거죠. 그래서 교만하고 그래서 하나님이 못 쓰신다는 말씀입니다. 강할수록 가질수록 또 많이 할수록 유능할수록 하나님 앞에 겸손하기 어렵습니다. 무척 어려워요. 이게 생생한 현실이죠. 불신자만이 아닙니다. 믿는 자도 조금도 다를 것이 없습니다. 좀 전에 나눈 대로 믿음도 일종의 특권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것도 겸손이겠죠. 왜냐하면 내가 믿었다고 생각하지 않고 믿은 것도 하나님의 은혜다 라고 인식하니까요. 그래서 감사는 조건이 없어야 합니다. 범사에 감사하라는 조건에 대한 것이 아닙니다. 존재부터 살고 있는 것, 하는 모든 일, 살면서 성취하는 모든 것, 모든 소유와 관계와 아니 매 순간 숨쉬는 것까지 감사해야 그것이 참 믿음입니다. 그런 믿음이라면 믿고 다 된 줄로 생각할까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위해 살려고 하게 됩니다. 거기다가 하나님께, 즉 지극히 위대하신 만유의 하나님께 쓰임받는 것을 특권으로 믿고 그리고 그것을 자신의 존재 이유로 고백합니다. 여러분은 믿는 것 자체를 은혜로 시인하고 또 모든 일에 감사하며 하나님을 위해 살려고 힘쓰십니까? 하나님께 쓰임받기를 원하며 또 하나님이 쓰실 때마다 기뻐하고 찬송하십니까? 이것이 하나님을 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 누리는 일은 조건부가 아닙니다. 내가 예수님을 사랑하고 그 사랑하는 예수님 안으로 들어가면 끝이에요. 내가 예수님 안으로 사라지는 것입니다. 그 안에 모든 선한 것이 있습니다. 그 모든 선한 것들로 만족하며 세상과 사람을 초월합니다. 아멘.
소유와 힘, 지식, 재능 다 교만하게 할 뿐입니다. 믿음의 중대한 걸림돌인 사실에 진지하시기 바랍니다. 심령이 가난해야 하나님 나라가 그 사람 것입니다. 물질이나 정신, 사회적으로 가진 것 없는 자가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또 하나님께 쓰임 받습니다. 믿는 사실에 머물러 있지 마시고 자신을 부인하며 예수님 손에 겸손히 붙들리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오직 낮은 마음으로, 오직 주의 뜻을 따라, 오직 사랑과 충성으로 주를 섬기게 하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